나나! 멍군아, 잘 잤어? 애웅, <laughs> 애웅할 줄 알아? 나나야! 응. 우리 나나 조금 지각했어요. 많이 먹고 가. 많이 안 주면서 많이 먹어요, 그지? 요즘 싸움 안 하나? 멍군이 잘 지키고 있는 거니? 다시 먹어, 나나. 아유, 털이 빠져서 보기 흉하네. 아이고, 우리 이쁜 나나 얼굴 다 버렸네. 어떤 녀석이 그랬어. <laughs> 어디가 어디? 응, 이 녀석아. 어디가? <clears throat> 얼굴도 깨끗해졌네 이제. 아유, 예뻐라. 잘 지켜. 잔디밭 잘 지켜야 돼 니가. 나나 다 먹었어. 나나야. 우리 나나 동생 어디 갔을까? 아유, 산이가 왜 안 오지? 나나야. 예. 들어가 이제 춥다. <clears throat> 들어가. 응.
유자야, 까미, 까미, 어디 있다 왔니? 유자가 안 보이네. 가자. 응, 배고프겠다. 유자야! 아이고, 그만 먹어. 또 왔어, 유자. 응. <laughs> 맨날 만나면 그 모양이냐, 니들은. 아이고, 험난다. 밥은 다 먹었나, 어디 준 거야? 이 어디 갔어? 이 녀석이. 캣타워 무너지겠는데? 행순아. 캣타워 무너지면 어쩌지? 아이고. 무너뜨리고 말 거야, 오늘? 왜? 왜 울어, 왜? 왜 울어? <laughs> 야, 이놈들. 아이고. 아이고, 행순아. 아이고, 우리 행순이 놀고 싶어. 아, 나, 학은 뭐 학이야, 조그만한 게. 하나도 안 무서워, 너. 새끼야. 자, 레오, 레오.
아이고, 참. 팔딱팔딱 잘 뛴다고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초롱아, 까꾸로 처박힐 뻔했네. 어쩌면 좋아. 아이고, <laughs> 참, 미치겠다. 에너자이저, 에너자이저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참. 아이고, 참. 이야, 완전 총알이네, 총알. 미우는 놀지도 못하네. <laughs> 아이고야. 그만 놀자, 이제. 응? 못 놀았어, 미우? <laughs> 참. <laughs> 아이고. 아이고, 이제 그만 놀자. 잘 놀았지? 일찍 자자, 오늘은. 뭐 싫어, 싫기는 일찍 자자는데. 밤새 놀 거야, 그럼?